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제가 카페 들어왔는데 오늘 출석 체크 보면은 자, 세건맘, 검현님, 이나예요, 전재원님, 아, 나무님, 진이칠호님, 엠에스 삼이육님, 빠영님, 지금부터 파출부, 갓선준사님, 갓손준사님, 그죠? 아, 그죠? 알체미스터김, 오케이. 연금술사. 네, 맞습니다. 이렇게 출첵을 하셨고, 지금 이렇게 보면은 많이 출첵하시는데, 검현님이나 이렇게 진이, 진, 진이, 엠에스 삼이님, 빠요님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제 자주 출첵을 하시거든요. 제가 요번 이게 눈여겨봤다가 한 십이월 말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계약법 제가 좀 약간 요약한 거 있거든요. 그분, 요분들 위주로, 위주로가 아니고 먼저 드릴게요. 요건 한 삼월 달에 드리려고 그랬는데, 요분들은 착하니까, 출석 잘했으니까 개근상으로 드리고, 뭐 십오일 날도 많이 들어오셨죠. 이렇게 보시면 하나짱님, 짱돌 양사님, 아, 영어다, 아스토리 엠제이님, 이나에요, 검현님, 전재원님, 그러니까 보안미님, 예, 진이칠호님, 엠에스 삼님, 나무님, 빠요님, 아, 영어님. <laughs> 그래, 요분하고 요분하고 이렇게 몇 분, 한 네다섯 분이 계속 이제 출첵을 하시는데, 이제 개근상 정도로 이제 하시는데, 요분들 위주로 제가 아마 십이월 말쯤에, 그래서 자동, 저기, 계약법. 일 차 같은 경우는 계약법이 제일 중요해요. 꽈락이 제일 많이 나온, 어, 과목이고, 그것만 이제 정확히 팩트만, 시험에서 많이 틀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거만 따로 제가 정리해 가지고 만들 거니까, 요, 어, 일단 봐서요. 전체 다 드릴 거지만 요분들 위주로, 위주가 아니고 먼저 드릴게요. 예, 그렇습니다. 예, 보시면 자유수다방에서 진료 문제에 대한 문의, 아스트랄 블랙님이 이제 주셨는데, 자, 보시면 항상 좋은 강의 올려준 교수님 감사드립니다. 올해 팔월부터 이 차와 일 차 공부를 겸해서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부하면서 실무에 대한 이해가 겸비되면 좋을 것 같아 독립손사 법인이 취업하여 일하며 공부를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아, 있습니다. 통상 독사, 독립손사분들은 배드 영업을 주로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 코로나로 인한 대면 영업이 힘들어 오프라인 영업이 많이 위축되었다고 들었습니다. 현재, 현재 시점에서 독립손사분들이 사건을 수임하기 위해 어떤 방법을 접근하는지 방법들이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대체적으로라도 알려주시면 공부하는데 동기부여, 실무에 접하는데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이제 제가 이렇게 했는데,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영업 방법 중에 제일 이제 한 세 개 정도로 세 분류로 하면은 이제 배드 영업, 필드 영업이라고 하거든요. 직접 병원에 가서 영업하시는 분들 그런 게 있고, 두 번째 인터넷, 인터넷 같은 거 해서 컴퓨터 해가지고 뭐 뭐죠? 밴드나 밴드 뭐라고 그래야 되나? 카페 운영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런 거, 블로그 같은 거, 그런 거 운영하시는 분이 있고, 세 번째는 이제 어느 정도 레벨이 되면 지인 영업을 해요. 근데 처음에 이제 제가 영업력이 없다. 처음에 이제 아는 사람도 없고 이런 게 처음이다 그러면 실적으로 이제 베드 영업을 많이 하거든요. 병원 직접 들어가서 명함 주고 그러는데 베드 영업 위주로 하시는 분 지금 보니까 그 저희는 인천에 있잖아요. 길병원 같은 데 보니까 들어가지 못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담배 피는 데 있거든요, 밖에. 거기에서 목발 짚거나 기부스 했다. 그분들하고 <laughs> 영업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담배 하나 피면서. 근데, 근데 지금 보면 베드 영업이 안 된다 그러면은 인터넷 영업하면 되잖아요. 인터넷으로 이제 어, 질문 같은 거 올라오면 그거 답변해드리고, 대신에 이제 장단점이 있겠죠. 베드 영업은 직접적으로 내가 그 소비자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환자들 직접 대면하니까 그나마 확률이 커요. 어, 거의 확률이 큰데, 위임할 확률이 큰데, 그 인터넷 영업 같은 경우는 그냥 간만 보고 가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내가 이걸 해가지고 이거 수임을 했다? 되게 힘들어요. 실질적으로 안 되는 건 아닌데 수임이 하는 게 좀 힘들고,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됐다 나이가 그러면 주변에 있는 사람이 고객이거든요. 주변에 있는 사람 명함 하나 주면 그 사람들 또 주변에 있는 사람 있잖아요. 또 알려주고 그 사람이 또 주변에 주변, 이러다 보면 이제 영업력이 커지는 거거든요. 아니면 제가 항상 음, 그 강의를 하거든요. 이거 이제 합격자 이제 보시면 음, 그, 그 육 개월 동안 저기 수습하잖아요. 거기 가끔 가서 교육을 해요. 그때 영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열 사람을 만나서 영업을 하는 것보단 저는 그래요. 열 사람을 아는 사람 한 명을 만나서 영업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열 명을 다 만나면 시간과 금전적, 경제적 손해가 있는데 그 열 명을 아는 한 사람만 알게 되면 당연히 사고가 나면 그 한 사람한테 연락 오잖아요. 그 사람은 확실히, 확실히 알면 된다. 그래서 베드 영업보다는 원무과, 원무과 사람 하나 아는 게, 환자 관리하는 원무과 사람 하나, 하나 아는 게 더 중요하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런 강의를 많이 했어요. 요거는 자, 영업 방법이 다 틀리니까. 그리고 지금 뭐 코로나지만 예, 그래도 영업하시는 분 있고, 그래서 수입을 올리시는 분도 많고, 그러니까 요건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예, 그러니까 지인 영업 쪽으로 가시면 돼요. 예. 아, 다음은 자, 이 차 문의, 물새님, 일 차 강의 끝나는 대로 아는 대로 이 차 강의 언제부터 하나요? 지금 카페에 나와 있는 강의에 들어야 하는지 책 구입 예정입니다. 이 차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약간 문제가 생겼어요. 음, 제 문제가 아니고 학원의 문제가 생겨가지고 <laughs> 잠깐 좀 delay 됐는데, 작년에 찍, 올해 찍은 거 있잖아요. 어, 올해 찍은 거 기본 강의 있는데 그거 들으셔도 돼요. 그거 들으시고 크게 바뀌는 게 없거든요. 바뀌는 거는 이제 제가 다시 말씀드릴 거고, 시험 보기 이제 팔월 달에 아마 시험 계획이 있으면, 시험이 이제 발표가 아직 안 났는데 팔월 달에 나오면 이 차가 그러면 칠월 달에 유월 달에 해가지고 심야학습, 마른 심야, 심야학습인데 정리해서 제가 말씀드릴 거고, 지금은 기본 강의 찍는데 그렇게 이제 디테일하게 안 찍어요. 그냥 크게 크게 러프하게 찍다 보니까 지금 들으면 약간 짜증이 날 거야. 처음 공부하시는 분은. 근데 어떻게 하시냐면 기존에 찍어놓은 거 있거든요. 그거 한번 들으세요. 한두 번 듣고 지금, 어, 찍는 거 촬영하는 거 들으면 되게 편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심야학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점 정리식으로. 그래서 원래는 이십 강에서 이십오 강 찍는데 이, 지금 찍는 거는 짧게 한 십오 강, 십 강에서 좀 압축해서 찍을 거예요. 시험에 나올 거 위주로 해서 여러분이 기본이 있다는 전제 안에 할 거고, 그리고 아, 너무 어렵다 하면은 칠, 팔월 달 가가지고 제가 다시 찍을 거예요. 문제풀이 하면서 거기서 다시 말씀드릴 거니까 그렇게, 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예, 물새님이 말씀 질문해 주셨고, 손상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요건, 어, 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자, 질문 있습니다. 운전자 보험 해가지고 세건맘님 했는데 자동차 강의 공부 중 운전자 보험이 생, 어, 생각났는데 항상 궁금해서 질문드려요. 보통 사고 나면 대인 원, 투 합의까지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혀 몰라 할 수, 어, 아닐 수도 있고요. 그럼 십이 대 중과실 사고 시 자동차 보험 대인 원, 투 대인 합의하고 또 운전자 보험 교통 처리 지원금을 합의를 하고 총 두 번 하는 건가요? 어디선가 어디 한 번만 하면 된다뉴, 음, 된다뉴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 절차가 너무 궁금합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쉽게 제가 이제 어, 교통사고 특례법이라고 이제 아시죠? 좀 어렵게 얘기하나 제가? 그러면 이제 쉽게 말하면 우리 교통사고 나면 세 가지, 세 가지 이제 잘못하는 거거든요. 첫 번째 행정적인 생-, 행정적, 어, 우리가 문제 행정적 법상, 그 두 번째는 민법상, 세 번째가 형사법상 이렇게 하는 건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보험이 들잖아요. 그러면은 보험만 책임지냐면은 민사, 민사 대인 원, 투만 들으면, 원, 투만 들으면 전혀 법적인 저기를 절차를 안 받아요. 근데 대신에, 대신에 십이 개 조항이라고 하죠. 십삼 개, 십이 개 조항이 있는데 그 중에 우리 그 뭐지? 음주 뺑소니 이런 것들, 그리고 뭐, 뭐 신호위반, 중앙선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 했을 때는 특례 예외 조항이라서 민사 합의 외, 예를 들어서 예를 아니고 대인배상 원, 투를 들었어도 형사합의를 따로 봐야 돼요. 그죠? 원래는, 원래는 사고 나면 형사합의, 민사합의 그걸 따로 봐야 되는데, 그죠? 보험을 원, 투 다 들으면은 형사합의를 안 보는 거죠. 기소를 안 붙인다. 그러니까 너무 어렵다. 그죠? 그냥 형사합의 안 보고 그냥 민사만 끝나. 보험 원, 투만 끝나면 되는데, 거기서 만약에 십이 개 조항을 어겼다, 십이 대 중과실을 어겼다 하면 어떻게 되냐? 형사합의까지는 봐야 돼요. 형사합의 보는 게 여기 자, 운전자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운전자 보험에도 종류가 많아요. 여기 교통처리 지연, 어, 지연 처리, 어, 처리 지원금이 있고, 변호사비 아니면 몇 개 있더라고요. 그냥 보험회사마다 틀리거든요. 그건 이제 형사적인 문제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두 번 본다. 두 번 본, 누가 한 번만 본다는 것은 우리가 십이 개 중과실을 안 하고 대인, 민사, 형사를 같이 봤을 때, 한 번에 봤을 때는 한 번만 보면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민사는 보험 처리하고, 어, 민사는 보험 처리, 그걸로 끝나고, 형사합의는 요 운전자 보험에서 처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각각. 그래서 어, 행, 행정상, 행정은 이제 면허 죽는 거잖아요. 면허. 면허에 대해서 벌점 먹고 이런 거. 예, 그래서 면허 정지되냐 취소되냐는 건 행정법상 책임이고, 그죠? 그거는 대부분 없잖아요. 벌점 먹는 거고 없고. 두 번째는 이제 민사, 민사법은 이제 대인 원투 이거 들었으면은 끝나는 거고, 형사법은 다 용서해 주는데 그 중에 열두 개 십이 대 중과실을 했다. 그러면 형사합의도 봐야 돼요. 그걸 위반 안 하면 안 봐도 되는 거고. 그래서 그거 만약에 십이 개 중과실을 어겼다 그랬을 땐 요거, 요거 이렇게 운전자 보험에서 처리를 받으시면 됩니다. 거의 한 삼천, 일억 이렇게 들더라고요, 요새. 예, 되셨죠? 자, 이제 보시면 딱 책임근재 칠 강. 자, 열심히 해보자님. 안녕하세요, 교수님. 책임근재 칠 강 질문들의 삼십 페이지 기존장애 조정에서 예상 문제 어, 풀이 방법이 잘못된 것 같아요. 어, 잘못되지 않았어요. 자, 문제. 어, 일 차 사고 척추체 압박골절 구 급에 팔만 원. 이 차 사고 척추체 압박 팔 급에 십만 원. 위 문제 정답이 어, 사 이렇게 빼가지고 십만 원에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기존 장애에서 현재, 현재 장애 곱하기 장애 보상 일수 빼기 기존 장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아닌가요? 예. 이거 맞아요? 예. 요것도 맞고, 요것도 맞고, 이것도 맞아요. 근데 대부분 이렇게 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자, 구 급에서, 아니, 팔 급에서 구 급 빼주는 거 알아요. 예, 아는데, 뭘 빼냐, 어떤 기준으로 뺄 거냐 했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빼서, 금액으로 뺀 거고, 저는 날짜로 뺐거든요. 날짜로. 원래 이제 팔 급 사백오십구 일을 받아서 십만 원씩 받아야 되는데, 이 사백구십오 일이, 예, 다 내게 아니고 일 차 사고이기 때문에 여기서 삼백팔십오 일을 빼고, 나머지, 나머지 일수에 십만 원 곱해서 이렇게 구했는데, 지금 이제 뭐 열심히 해보자님은 요거, 자, 구 급이니까 팔만 원 곱하기 요거, 요 금액에서 요 금액을 빼서 이제 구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이거 의견이 많이 나눠요. 어, 대부분, 어, 이제 학원가에서는 대부분 이렇게 구하고 있거든요. 열 명 중에 여섯 명, 일곱 명 이렇게 구하고, 한 분만 이렇게 구해야 된다. 그래야지, 왜 이게 더 많이 받잖아요. 이게 유리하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는 교수님도 있는데, 이 교수님이 힘이 없어요, 지금. 음, 이 교수님이 강의를 안 해요, 이제 내년부터. 대부분 이렇게 구해요. 그러니까 금액으로 구하는 게 아니고 날짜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날짜를 먼저 구하고, 팔 급에 대한 십만 원, 남은 날짜에 십만 원씩 곱해서 천백만 원, 이렇게, 아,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요거에 대해서 의문사항은 나중에 일단 시험 문제 나오면 이렇게 푸시고, 합격한 다음에 요거에 대해서 논, 논문 하나 이렇게 쓰시면 돼요. 어, 되셨죠? 아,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푸는구나, 이렇게 푸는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마세요. 이것도 맞아요. 솔직히 제 생각도 이거 같아. 이게 더 많아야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자, 보험업법. 보험업법 보고, 보고사항 강의 중 중요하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그래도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려 하는데, 아, 중요하지 않았다는 건 시험에 안 나온다는 소리거든요. 야, 백산 보고사항의 조문과 그 내용이 완전 다릅니다. 찾아보니 단, 어, 이게 뭐냐면은, 자, 조문 일 호가 이고 있고, 이 조문이라는 게 이게 네모 박스 있죠. 몇 조, 몇 조, 몇 조 있어요. 그게 백삼십 조 보면 일 조가 있고 이 조가 있어요. 근데 이 조가 어디로 가냐면, 그 규제법 있잖아요. 어, 아니, 규제법이 아니고 구조 지배, 지배법 그쪽으로 빠져버렸단 말이에요. 우리 그 있잖아요. 그 대표주주, 어, 무슨 주주, 주요 주주 막 이런 게 있잖아요. 그게 빠져버렸거든요. 그 구조 지배법으로 가버렸어요. 예를 들어 딴 것도 모집 같은 거 아니면 삼 조 같은 거, 그것도 요즘 금소법이라고 있거든. 그걸 빠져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시험에 나오냐 안 나오냐, 안 나와야 되잖아요. 보험업법이 아닌데 시험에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네, 기본 강의 시간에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이름만 바꿔서 나오지, 어, 원래 있던 거는 다 나온다. 그죠? 모집 같은 경우는 전에는 보험업법상 모집에 대한 설명 틀린 것은 이렇게 나왔는데 모집이 빠져버렸잖아요. 금소법으로. 그래서 금소법상 모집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어, 무슨 법이라는 건 필요가 없잖아요. 모집에 대해서만 배우면 되잖아요. 이것도 똑같아요. 일 조, 이 조인데 이 조가 빠졌거든요. 주주에 관한 내용이에요. 예, 내용이 틀리죠. 조문에는 일 조만 있고 그 내용이 조문 밑에 이렇게 서술한 거는 이 조도 올려놨거든요. 혹시 몰라서 그냥 한번 쭉 읽어보시고 넘어가라고 올린 거예요. 어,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마시고 제가 강의 시간에 다 말씀드렸는데, 예, 그래요. 그래요. 예. 어, 강의를 안 하고 넘어가셔서 전문가 그 땡쑥만 쓰여 있어 강의도 안 한 부분 강의 내용 위주로 공부하시니 그냥 안 보고 넘어가. 그래요. 나 안, 넘어가도 돼. 이거 그냥 나올 가능성 없어요. 그럼 혹시나 해서 안 뺀 거예요. 제가. 어, 제가 강의, 보험업법 강의할 때 참 그랬잖아요. 자, 제 책이 완벽하지 않거든요. 지금 보험업법하고 제 강의하고 강의책 있잖아요. 교재하고 틀려요. 왜냐면 전에 빠진 거 있잖아요. 삭제된 부분을 안 삭제했어, 저는. 그죠? <laughs> 삭제된 부분을 안 삭제했단 말이에요. 왜냐면 시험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너무 제가 하지 마세요. 그러면 하지 마시고 교재에 있으면 한번 쭉 넘기시고 그냥 가시면 돼요. 되셨죠? 노루, 노루노땡님. 네, 그렇습니다. 네네. 아, 책임근재. 자, 안녕하세요 교수님. 항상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책임근재 어, 상강 중 소멸시효가 두 번 설명이 되어 나오는데 한 번은 불법행위 삼 년, 채무불이행 십 년, 다른 한 번은 불법행위 십 년, 채무불이행 삼 년. 아우, 그죠? 책에서도 십일 페이지, 십삼 페이지 소멸시효 다르게 나와 있는데 어떤 게 맞을까요? 다 맞아요.
자, 여기 제가 말씀드렸는데 일단 자, 소멸시효 되면 딴 거 다 버리세요. 어, 다 버리시고 지금 말씀드린 거 여기 써 있는 것만 일단 우리가 제일 헷갈리는 게 상법상, 아니 또 어렵겠다. 야, 고지의무 있잖아. 고지의무. 고지의무는 알고 한 달, 체결 후 삼 년. 아, 그거 되셨죠? 그건 꼭 외우셔야 되고, 통지의무 알고 한 달. 그건 체결 후 없죠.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민법상. 민법상은 불법행위는 행위 안 다음에 삼 년, 불법행위를 알았을 때 삼 년, 그리고 불법, 불법행위를 행했을 땐 십 년. 되셨죠? 아, 여기. 그리고 채무불이행은 십 년, 그리고 상사채권은 오 년인데 그건 다 필요 없어요. 네, 그건 다 필요 없고, 다 필요 없고. 어? 채무불이행이 삼 년으로 나왔다고? 잘못 썼죠, 그러면? 어, 채무, 얘도 알고, 알고 삼 년 그것 때문인데, 얘 빼고 뭐만 외우냐면 세 개만 외우자고요, 지금. 뭐냐? 고지의무하고 통지의무하고 불법행위. 끝. 나머지 더 버리세요. 나머지 버리세요. 그거는 나중에 합격한 다음에 여러분이 따로, 따로 이제 공부하시면 되고, 지금 고지의무, 통지의무. 고지의무 알고 한 달, 체결 후 삼 년, 통지의무 알고 한 달. 불법행위는 알고, 행위를 한 날 알고 삼 년, 행위를 한 날 십 년. 이렇게만 정리하시면 돼요. 그 너무 헷갈려 하지 말고 나머지 버리세요. 되셨죠? 열심히 해보자. 네. 아, 요거, 요거 됐잖아. 어, 요거 됐고. 자, 이거죠. 어, 보험법, 요거 질의 문제 있습니다. 매일 교수님 뵙고 있는 준비생입니다. 남들보다 시작이 늦어 마음이 조급하지만 그 뭐냐, 할 수, 아, 할 수 있단 말, 어, 격려를 믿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육칠육 손해 산정기준 중 원칙 일 번 판례 중고기계 신품, 신규품, 신, 신품 가액 말하는 건데 구조 구입지 수리하였다고 수리상당의 감가액을, 감가액을 고려하여 <laughs> 수액을 산정하고 있습니다. 손해액을. 그렇다면 이미 정해져 있는 보험가액만큼 보상한 하고 난 후, 어, 보험사에서 손해평가액을 이렇게 계산하는 건지 아니면 신규 부품의 감액만큼 계약자에게 본인 부담금처럼 청구해야 하니 보상 금액에서 공제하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자, 이제 기본적으로 보시면, 자, 보상을 한다. 이제 보험회사에서 우리한테 보상금을 주잖아요. 그건 기본 전제가 뭐냐면 청구를 받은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약관도 보고 이 사람이 신규, 어, 신규로 했냐, 아니면 대체 부품이 뭐냐, 아니면 감가상각을 얼마 해야 되냐, 그걸 다 하는 거예요. 누가 하냐면 손해사정사가 해요. 예, 저 같은 손해사정사가 아니고 그 서베이 보험 회사에 속한 손해사정사가 손해액을 산정을 해요. 거, 그때 이제, 어, 감가상각하고, 그 감가상각할 의미가 없다. 손해사정사 비용이 더 많이 든다. 그러면 감가상각 안 하고 그냥 대체 비용 있잖아요. 대체 그냥 줘버려요. 음, 감가상각 안 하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어, 음, 궁금할 수 있습니다. 이거 그렇죠? 이렇게 이제 실무를 안 하시고 공부 이제 학생분 같은데, 어, 학생분이니까 이런 거 안 해봐서 그래요. 음, 그렇다 보시면 됩니다. 제 시간이 어, 급해가지고 마음이 급해가지고 아, 일 분 남았다. 일 분 빨리 빨리. 어.
이거지. 아, 이거, 이거, 어. 자, 이거 한마디만 끝. 어, 이거 잘릴 수도 있는데, 일 분 남았는데, 자, 이거 무슨 얘기냐면, 여기, 음, 우리 자동차 보험에서 손해 구할 때, 후유장해 구할 때, 우리 H계수, N계수, 라이프니치 계수하고 호프만 계수가 있는데, 라이프니치 계수가, 어, 이 번일 때는 얘는 후협손해를 들어, 휴업손해. 그래서 그걸 빼는 거야. 빼는 게 아니고 휴업손해에서는 휴업 통원일 때는 라이프니치 계수를 산정을 안 해요. 그냥 백 퍼센트 다 주고, 라이프니치 계수는 언제 하냐면 노동상실률 있잖아요. 상실수익 구할 때만 라이프니치 계수 쓰는데 이게 바뀌어요. 내년에 바뀌는데 확정된 건 아닙니다. 내년 하반기에 바뀐 건데 호프만으로 다 바뀌었다. 제 책도 요걸로 바뀌었는데 요건 이제 내년 가서 제가 말씀드릴 거고, 삼십 초 남았네. 아유, 급해라. 그렇습니다. 그 나머지 이제 요 정도 봤죠? 어, 이제 끝난 것 같은데 이십 분 됐습니다. 예, 고생하셨고요. 다음에 다음 주 한 주말에 제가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